자, 이십팔 절 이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룬 줄 아시고 성경으로 응하게 하려 하사 성경을 이루게 하려고 가라사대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예. 어, 십자가를 어, 골고다 언덕을 오르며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올라온 그 힘겨움 때문에 아마 땀을 많이 흘리셨을 거예요. 그리고 또 가시면류관으로 얼굴 이마 쪽에 좌우 앞뒤로 또 피가 흐르고 피범벅에다가 땀이 범벅된 데다가 또 올라오면서 가만뒀겠어요. 발로 차고 주먹으로 때리고 했겠죠. 또 그러기 전에 또 채찍으로 맞으시고, 그러니까 온몸이 피와 땀으로 범벅이 되셨을 거예요. 그러니 그런 고난이 아니어도 십자가에 달린 것만으로도 목마르실 텐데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내가 목마르다. 어떤 면에서는 이, 이, 이 외침은 내가 내 자녀들이 나에게로 돌아오기를 갈망하는 그런 목마름일 수도 있어요. 이제 어, 내가 너희를 위해서 내 목숨이 끊길 텐데 돌아오라 이거죠. 내가 너희들이 돌아오기를 목마르도록 기다린다. 이십구 절 거기 신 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우연히 있는 게 아니라요. 십자가 형틀을, 형틀에 죄인들을 매달 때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이 신포도주를 이 스펀지 같은 것에 적셔서 어, 맛을 어, 보도록 했다고 어, 그 십자가 형틀 역사상 어, 그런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워낙 고통스러워서 어, 쓴 쓰리쓴 그리고 신 포도주를 입가에 대줘서 어, 육체의 고통을 조금 잊으라고 이렇게 쓰면서도 신 포도주를 입가에 대줬다 그러더라고요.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머금은, 한마디로 적신 해융, 해융은 어, 바다 식물 가운데 하나인데 스펀지, 스펀지, 스펀지 역할을 어, 스펀지로 대용했던 바다 식물인데 그 해융을 우슬초에, 우슬초는 어, 일 미터 내외의 갈대 같은 식물이라 그러더라고요. 저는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어, 제가 잘못 봤는지 모르지만 이 우슬초가 일, 이 미터밖에 안 되는 어, 그런 식물인데 거기에 바다 해융을 매달아서 포도주를 적셔가지고 예수님의 입가에 적시려고 했다는 것은 십자가가 그렇게 낮았나? 라고 의문이 가더라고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십자가는 어, 그런 십자가는 아닌 것 같은데 왜 키가 낮은 우슬초의 어, 끝에다가 이 스펀지 역할을 하는 해융을 포도주를 적셔서 예수님 입가에 대려고 했을까? 어, 조금 아이러니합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이렇게 높게 매달린 어, 십자가가 아니라 어, 이십구 절을 잠깐 검토해 보면 십자가가 그리 높게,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님의 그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았나, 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삼십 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예, 원어에는요, 다 이루어 드렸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아버지를 향한 거죠. 다 이루어 드렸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예, 원어에는요, 영혼이라 기록 안 돼 있고 영이, 그 영이, 예수님의 영이 돌아가시니라. 네. 원어에는요, 돌아가시니라고 기록 안 돼 있고요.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고 그 영을 맡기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영을 맡기셨다. 아버지께 맡기셨다. 맡기었다.
자, 삼십일 절 이날은 예비일이라. 계속 금요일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예, 거룩한 날 시체가 십자가에 달리는 것이, 달려있는 것이 마땅치 않았겠죠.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예, 다리를 꺾으라는 것은 사실 이 당시 위슬로요, 사람의 다리를 꺾었을 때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예, 곧 다리를 꺾으라는 것은 어, 호흡이 끝자락에 있는 이 범죄자들을 형틀, 십자가 형틀에 박혀있는 이 죄수들을, 죄수들의 숨통을 끊으라는 얘기겠죠. 한마디로 확인사살이에요. 확인사살. 완전히 죽음으로 내모는 거죠. 삼십이 절 군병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 이미 좌우측 죄수들은 다리를 꺾었어요. 예, 아주 무자비하죠. 삼십삼 절 예수께 이르러는 이미 죽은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네, 그러니까 꺾고 안 꺾고를 결정할 정도로 음, 그런 상황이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온 거겠죠, 그렇죠? 십자가에서 내리뜨려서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를 확인한 것 같습니다. 삼십사 절 그중 한 군병이 창으로 예수님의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참 희한하죠. 왜 옆구리를 찔렀을까요? 어, 다른 죄수들은 확인사살 겸 다리를 꺾은 대신에 어, 예수님께는 죽은 것을 확인했지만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습니다. 예, 완전히 음, 만약 안 죽었다면 완전히 죽이는 거죠. 삼십오 절 권사님 읽어주세요.
이를 본 자가 증거하였, <clears throat> 증거하였으니 그 증거가 참이라. 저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네, 이를 본 자가 증거하였으니 곧 요한 자기를 말합니다. 이를 본 자가 곧 내가 지금 요한복음을 통해서 이 서신을 읽는 자들에게 내가 확증하니 그 증거가 참이라. 예수님이 확실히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군병이 예수님의 그 죽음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옆구리를 창으로 찔러 피와 물이 나왔다. 곧 예수님은 확실하게 죽었다는 것을 이를 본 나 요한이 확실히 증거하는데 그 증거가 거짓말이 아니고 참이다. 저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예, 예수님이 확실하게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것을 너희로 믿게 하기 위해서 내가 십자가 사건의 정확한 정황을 내가 썼다는 겁니다. 삼십육 절 이 일이 이른 것은 십자가에서 주님이 죽으신 이 사건이 다 마치은 것은 그 뼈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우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삼십육 절을 보면요, 요한이 얼마나 성경에 능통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은요, 요한이 십자가 앞에 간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많은 얘기를 했지만 요한이 십자가 앞에 간 이유는요, 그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그 누구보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과 참으로 이 마지막 때에 이 땅에 오실 구세주인 걸 아마 요한은 확신 가운데 없다 하더라도 저분이 그 누구, 그 다른 어떤 제자보다 저분이 구세주일 확률이 많아. 저분이 구세주일 수 있을 거야. 끝내는 어, 십자가에 죽으시는 걸 보면서 그 뼈가 하나도 꺾이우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바로 그 뼈가 하나도 꺾이우지 않을 거라는 성경의 기록을 요한은 알고 있었고, 그리고 그것이 십자가에서 성취되는 걸 보면서 이 요한은 충격을 먹었을 거예요.
그 누구보다 충격을 먹고 또 확증의 자리로 간 것이 요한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복음서보다 이 요한복음은요, 어, 그 성경적으로 어, 확실한 증거를 내세우면서, 그리고 이 요한복음의 기록 자체가 아주 치밀하고 이 상황 전개에 있어서 굉장히 세밀합니다. 그 요한이라는 자가 하나님 말씀에 굉장히 능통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삼십팔 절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의 제자나 예수의 제자이지만 유대인을 두려워하여 은희하더니, 예, 자기가 제자인 걸 은희 숨기더니 이 일 후에 십자가 사건 후에 빌라도더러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네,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 어, 주님을 사랑했던 사람이고요. 그리고 성경의 역사를 이도 꿰뚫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히 일반인의 시체처럼 대하지 않고 너무나 존귀한 그분의 시체를 자기 스스로 처리하기, 처리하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삼십구 절 일찍 예수께 밤에 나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예, 몰약은 예, 중동 지방에 어, 잘 자라는 그 약재인데요. 어, 미라의 보존을 위해서 시체에 바르는 용도로 쓰였습니다. 방부제 역할을 합니다. 어, 그리고 침향, 침향도 마찬가지로요. 침향 같은 경우는 나무의 진인데요. 똑같이 방부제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음, 세마포로 덮기 전에 음, 시체에 바르던 음, 방부제 역할을 했던 두 가지입니다. 섞은 것을 백 근쯤 가지고 온지라. 예, 백 근이니까 양이 꽤 많죠.
사십 절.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예, 유대인들은 장례법을요, 어, 시체를 하루를 넘기지 않고 무덤에 어, 넣습니다. 우리는 어, 예우를 해서 삼 일 또는 뭐 유명한 사람들은 오 일, 사 일, 오 일도 하잖아요. 일주일도 하는데 보통 삼 일 하죠. 삼 일장. 근데 이스라엘은 단 하루입니다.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예, 향품이란 이런 음, 단어는 시체에 바르는 향수 또는 방부제 이런 뜻입니다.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사십일 절. 백근을 갖고 왔으니까요. 굉장히 귀한 분의 시체에다가 아주 온갖 정성을 다했던 것 같아요. 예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예, 어떤 정원, 정원이라 할까요? 정원? 작은, 어, 작은 산 같아요. 작은 산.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그러니까 이 동산은 어, 무덤들이 모여있던 어, 그런 작은 산 같아요. 사십이 절. 이날은 유대인의 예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에 두니라. 그러니까 멀리 갈 수도 있는데 어, 십자가에 박힌 그 장소 가까이에 어, 사람의 시체를 어, 두는 음, 그런 동산이 있었는데 가까이 있다 보니까 그 동산에다가 예수님의 시체를 둔 것 같아요. 예비일 때문에요. 자, 이십 절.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주일이죠. 주일. 일요일. 안식 후, 예, 안식. 어, 그 당시로 말하면 토요일이죠. 토요일 다음 날. 이른 아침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간 것을 보고, 이 절 시몬 베드로와 예수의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요한이죠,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이 주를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자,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삼 절이에요. 삼 절. 이십 장, 요한복음 이십 장 삼 절.
관빈이 삼 절 차장님 베드로와 어, 읽어줘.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추석이 지나니까 책이 있는 것도 성경책이 있는 것도 실력이 뛰어나네. 우리 사 절도 읽어줘. 사 절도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아나서 먼저 무덤에 있으라. 아, 이르.
이르러. 오케이. 예, 내년쯤 되면은 많이 좋아질 거예요. 자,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 요한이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갔는데 사 절 둘이 같이 다름질 하더니 <laughs> 간빈이하고 저랑 길을 걸으면요, 간빈이가 항상 앞섭니다. 근데 조금 지나면 간빈이가 저한테 다시 옵니다. 보조를 맞추려고. 그러다 다시 튀어나갑니다. 근데 여기 기록이 보면요, 다름질하더니 뛰었는데 그 다른 제자가 요한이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아나서, 그러니까 요한은요 좀 얍삽하고 <laughs> 몸도 호리호리하고 베드로는 똥배도 좀 튀어나오고 <laughs> 이렇게 팔목도 두껍고, 예. 그러니까 좀 어때요? 억셀 것 같은데 동작은 느리고, 먼저 무덤에 이르러, 그러니까 요한이 아주 세밀한 건 있지만 어때요? 이 뭐랄까요? 행동이 급하다기보다 어, 주님을 더 그냥, 그러니까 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을 확인을 하고 이 요한복음이라는 것을 쓸 정도로 굉장히 어, 세밀하게 관찰하던 그가 분명히 주님이 죽으셨는데 시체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어때요? 누구보다 놀라는 거예요. 누구보다. 오 절 굽으려 예, 고개를 숙여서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예, 성격은 어때요? 조심스러워. 육 절 시몬 베드로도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예, 베드로는 일단 들어가고 봅니다. 세마포가 놓였고. 칠 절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개켜 있더라. 팔 절 관빈 읽어주세요. 그때야
그때 <clears throat> 그때야 무덤에 먼저 왔던 다른 제자도 쳐다보고 믿더라.
아, 요한도 나중에 들어갔네요. 구 절 저희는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예, 제가 좀 전에 얘기한 것과 달리 요한 또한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요한도 몰랐네요. 그렇죠? 성경은 진리니까요. 예, 글쎄요. 십 절 이에 두 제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왜 자기 집으로 돌아갔을까요? 제자들이 모여있던 곳으로 가지 않고 왜 자기 집으로 돌아갔을까요? 허무했나 봐요. 어? 허무했나 봐요. 허탈한 거예요. 주님이, 주님이 죽음까지 좋아서 죽음까지. 이제는 시체까지 없네. 자, 십일 절. 우리 청길님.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고꾸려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
역시 여자분들은 감성이 짙어요. 일단 울고 봅니다. 십이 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예수님 머리편에, 하나는 예수님 발편에 앉았더라. 십삼 절 관민 읽어주세요.
<clears throat> 천사들이 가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가로되 사람이 내 주를 가, 가져다가 어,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천사들이 말을 하는데요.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가로되 사람이 내 주를, 우리 주 예수님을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누가 우리 예수님 시체를 건드렸네요. 십사 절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원어에는요 뒤를 향하여 예수의 서신 것을 보나 예수신 줄 알지 못하더라. 그거 희한하네. 아니 예수님이 서 있는데 왜 예수님인 걸 몰랐을까요? 분명히 서신 것을 봤잖아요. 근데 예수님인 걸 몰랐대요. 십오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로 알고, 예, 그러니까 무덤, 무덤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어, 이 분명 이, 이 산은 어, 무덤들이 많이 있던 곳이고, 예, 무덤을 관리하는 관리인 것 같아요. 가로되 주여. 예, 동산지기인데 왜 주여라고 했을까요? 어, 그러기보다요, 여러 뜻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어, 선생님, 그 뜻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당신이 옮겨갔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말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동산지기니까 혹시 이 사람이 시체를 치웠나 해가지고 묻는 겁니다. 십육 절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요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 네. 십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만지지 말라. 왜 주님을 몰라봤을까요? 부활의, 부활의 형상이 조금 다를까요? 주님 오시면 아시겠죠? 알 수 있겠죠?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했기 때문에 만지지 말라. 네, 부활의 형상으로 아버지께 가야 되나 봅니다. 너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왜 내 형제들에게라고 표현했을까요? 주님이 지금 제자들을 향해서 내 형제들에게라고 말했습니다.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곧 예, 십자가 사건을 이제 통해서요. 십자가 사건과 그 십자가 사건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이제 임하기 때문에 어, 내 형제들, 곧 어, 주를 이제 믿는 자들에게 기꺼이 형제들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참 이게 아이러니한 게요. 어, 내 아버지가 너희의 아버지다.
내 아버지가 너희의 아버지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어, 삼위일체 가운데 예수님께 예수님의 그 신분에 어, 맞먹는 그런 신분이라는 뜻이 아니라 그만큼 어, 우리의 신분이 존귀하고 어, 우리가 십자가를 만나게 되면 우리의 신분이 이루 말할 수 없는 어, 위치로 어, 급상승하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 십팔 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십구 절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곧 주일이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문을 다 닫았는데요. 주님의 부활하신 몸은 어, 벽을 통과도 하는 부활의 몸입니다. 예, 첫 번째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안을 먼저 말합니다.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이십일 절 관빈 읽어주세요.
<clears throat> 예수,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clears throat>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어디로요? 세상으로, 세상 속으로. 그러니까 교회가 세상을 등지는 건 이율배반적이고 아버지의 뜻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교회는 항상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